예, 이런 상황이 되면 사실은 원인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답도 여러 가지입니다. 저는 하여간에 이제 그 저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전에는 우리가 목욕탕에 가서도 모르는 사람한테 자기 등을 밀어달라고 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셀카도 모자라서 셀카 봉을 가지고 자기 사진을 자기만 찍습니다. 저는 이게 하나의 그 누구를 탓하기 전에 하나의 현상이 된 거라고 보는데, 이러면서 늘 더불어 사는 세상, 사람이 중심인 세상을 얘기하는데, 전 뒤집어 얘기하면 이런 분위기에서는 절대로 더불어 살 수가 없는 거고 사람이 중심되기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그 조금 더 심하게 얘기를 하면은 가해자는, 피해자는 많은데 아무도 가해자가 없는 그런 세상이라는 걱정도 들고요. 이제는 좀 우리가 국민들 각자부터도 조금씩 주변을 돌아보고 더불어 살아가는 생각을 좀 하는 게 어떻겠나. 내 관점만을 가지고 보면은 절대로 외부의 관점에서 자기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좀 역지사지라는 말도 있는데, 저는 하여간에 이제는 어떤 물질적인 성공, 속도, 결과 이거보다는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현재, 오늘, 질 이런 거를 좀 각자는 물론이고 뭐 자치단체나 정부를 포함한 공공부분, 민간부분 다 좀 그런 인식을 좀 하면 어떻겠냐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좀 구정에 좀 반영해서 서구는 좀 천천히 가더라도 정말 좀 숨가쁘지 않은 그런 서구가 되도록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. 많은 조언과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